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오월 이십칠일 목요일 오늘의 밥은 잠언 십사 장 이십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밥 잠언 십사 장 이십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가난한 자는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게 되나 부요한 자는 친구가 많으니라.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니라. 악을 도모하는 자는 잘못 가는 것이 아니냐. 선을 도모하는 자에게는 인자와 진리가 있으리라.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도 입술의 말은 궁핍을 이룰 뿐이니라. 지혜로운 자의 재물은 그의 면류관이요 미련한 자의 소유는 다만 미련한 것이니라. 진실한 증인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여도 거짓말을 뱉는 사람은 속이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백성이 많은 것은 왕의 영광이요 백성이 적은 것은 주권자의 패망이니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악인은 그의 환난에서 엎드러져도 의인은 그의 죽음에도 소망이 있느니라. 지혜는 명철한 자의 마음에 머물거니와 미련한 자의 속에 있는 것은 나타나느니라. 공의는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하느니라. 슬기롭게 행하는 신하는 왕에게 은총을 입고 욕을 끼치는 신하는 그의 진노를 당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도 어, 가난한 자와 부자, 그에 따르는 또 친구들, 지혜로운 자의 면류관, 신실한 증인, 여호와를 경외하는 생명, 평온한 마음, 명철한 자와 마음이 있는 지혜 등 어, 여러 어, 내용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아, 그 중에서도 오늘 가난한 자에 대해서 한번 구제에 대해서 또 말씀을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오늘 이십 절에 보시면 가난한 자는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게 되나. 그렇습니다. 가난한 자에 대한 태도가 일반적으로 어떻습니까? 어, 가난한 자를 어, 미워한다. 가난한 자는 미움을 받게 된다.
이 말은 가난한 자들에 대해서 우리가 공적으로는 어, 설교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이런 메시지를 통해서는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기자, 돕자, 또 사회적으로도 어, 구제하자 그런 말들을 많이 하지만 사실 개인적인 일이 되고 우리 자신에게 그러한 일들이 주어지면 참 이것이 부담스러운 것이죠. 어, 바로 이것을 가난한 자는 미움을 받는다, 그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인간의 죄성은 어, 나의 물질을 베푸는 것을 부담스러워하지요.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은 이 가난한 자들을 긍휼히 여기고 구제하는 것이 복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지난 주일에도 흩어 구제하여도 부하게 된다 그런 말씀을 했지요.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되고 흩어서 구제함에도 부하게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가난한 자들을 돌아보고 나보다 못한 자들을 구제하는 일에 열심을 다해야 합니다. 삼십일 절 내려가서 보시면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눈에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섬기고 멸시하는 것은 무엇에 따라서 판가름이 나느냐? 가난한 자를 잘 섬기면, 불쌍히 여기면 주를 공경하는 것이고, 이 가난한 자를 멸시하는 자는 바로 하나님, 주를 멸시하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를 못 본 척하고 지나는 것은 하나님을 못 본 척하고 지나는 것이요, 가난한 자를 무시하면 하나님을 무시하게 되는 것입니다. 혹 여러분들에게 성령의 감동이 오시거든 주변에 연약한 자, 또 여러분들이 베풀어야 할 자들이 있다면 꼭 부담을 가지시더라도 베풀고 섬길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복되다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극히 작은 자에게 냉수 한 그릇 대접한 것이 하늘에서 상을 잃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십삼 장에는 형제를 사랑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고 잘 섬겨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한 것을 기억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우리가 이렇게 하지 못하는 그 부담을 느끼는 것을 지적합니다. 바로 물질에 대해서 우리가 부담을 느끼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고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고 이 돈을 사랑하는 것이 믿음에서 떠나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구제하고 물질을 베푸는 것은 단순히 사회적 공익과 또 도덕 윤리에 관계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과 관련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믿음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은 이 물질을, 물질에 대해서 인색하지 않, 않고 있는 것에 족한 줄 알고 나보다 못한 자들에게 베풀 줄 아는 자들이라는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코 구제와 믿음이 분리된 것이 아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겠습니다. 믿음 좋다, 믿음 좋다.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 잘하고 믿음 좋은 것도 좋은 것이지만 성경은 뿐만 아니라 우리가 약한 자를 돌보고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일 또한 믿음의 행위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구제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에 보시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니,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구제함으로 우리 가운데 생명의 샘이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어, 심령이 가난한 어, 당신의 백성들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당신의 온몸을 던져 우리를 구제하셨습니다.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또 예수님을 따르는 자로 우리가 자칭할 때에 우리가 바로 할 바는 이 세상 가운데 또 한 가지 일은 구제하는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것은 믿음에 기인한 것이다 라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우리의 믿음이 구제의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구제에 대해서 말씀을 나눕니다. 가난한 자를 돌보지 않는 것이 하나님을 돌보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또한 가난한 자를 멸시하는 것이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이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제하는 일이 인간의 윤리와 도덕과 또 세상의 사회적 공익을 위한 것을 넘어서서 믿음에 기인한 것은, 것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믿음으로 우리보다 못하고 연약한 자들을 돕고 섬기며 구제할 수 있는 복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구제라는 또한 모습으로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주님 믿음을 주셔서 이 구제의 모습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비록 또한 우리가 물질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가 또한 기도로서 연약한 자들을 도우며 영적 구제에 힘을 쓰는 우리 복된 권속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